자리를 잡고
반동.
몸이 떴다가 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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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덜.
아, 덜, 덜. 음,
그래도 이제 저도 거의 좌속보 안 하지만
음,
몸이 떴다가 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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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덜, 덜, 덜. 또 빨라지네. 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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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. 계속 하면서 몸이 맡겨지면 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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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덜.
음,
연결돼 그냥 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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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짱. 까지 가야지 좌속보 완성인 거예요.
어,
그래서 얘는 자꾸 바깥쪽으로 양손으로 컨트롤.
음,
자, 전체 방향 바꿔가. 바꿀게요. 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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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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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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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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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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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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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
다시, 다시.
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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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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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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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내 몸의 각도, 말의 움직임을 컨트롤. 네? 얘는 좀 어려운 것 같아, 말이.
음,
오른쪽으로 한번 해보면 될 것 같아요. 어려운 거예요, 좀 나중에.
음,
그래서 내 몸이 위에서 털려야 돼. 근데 몸이 뒤로 젖혀지면 여기가 접히는 거예요. 그러면서 꿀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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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꿀렁.
음. 어, 그렇게 탔네요.
그래서 이렇게 세워져서
어,
그러면 이걸, 그래서 이걸 이렇게 털려야 돼.
어, 아, 아,
턱, 턱. 야, 이거 부츠 되게 좋네.
아.
어?
좀 좋습니다.
좀 썼습니다.
네, 이번엔 좀 썼.
말도 좀 이만큼 하세요. 말 타는 것도.
네, 이렇게.
<laughs>